여러분, 제일 처음에 내가 문제 출제해 놓은 거 봐봐. 어, to부정사 앞에 빈칸 치고 에이비씨디 동사 네 개. 맞죠? 여러분들은 해석상 적절한 동사를 찾으려고 노력하는데 이게 해석 문제가 아니고 아마 일, 일 초짜리 문제일걸. 어차피 에이비씨디 보기를 보면 칠판에 써준 동사 중에 하나밖에 없어. 걔를 일 초만 찍는 문제야. 내 말 알아듣고 있어. 다시 한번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 넣기 문제는 해석 문제가 아니다. 해석상 적절한 동사를 찾는 미친 짓을 하지 말고 일 초 만에 정답 찍자. 자, 오늘 강의의 핵심은 어, to부정사랑 결합하는 동사 패턴을 토익에 나오는 거 하나도 빠짐없이 다 정리할 거니까 하나도 빠짐없이 낱낱이 다 챙겨. 자, 일단 to부정사 개념부터 챙겨보자. 여러분, 동사 앞에 to 붙인 거 있잖아. 여러분, to는 어, 목표를 세워서 그쪽 방향으로 가는 거야. 근데 어, 그 to 뒤에 붙어있는 동사가 목표가 되는 거잖아. 어, 이 목표를 향해서 그쪽으로 가겠다는 것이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 맞죠? 결국 to do something, 어, 미래의 목표로 세워서 앞으로 하고자 하는 것, 미래에 하고자 하는 것을 to부정사로 표현합니다. 자, 일명 to부정사 패턴 취하는 동사 넣기 문제. 이 문제 만나면 정답. Want to, need to, have to, wish to, would like to. 나는 오늘 밤에 술 마시기를 원한다. 다음 달부터 토익 공부할 필요성을 느껴. 어, 여름방학 때 유럽 배낭여행 가기를 희망해, 소망해. 어, 난 주말에 영화 보러 가는 거 좋아한다. 봐봐. 어, 원래 지가 좋아하는 거, 어, 지가 원하는 거, 어, 지가 희망하고 소망하는 거, 어, 지가 필요로 하는 것을 어, 미래의 목표로 세워서 행동으로 표출하려고 합니다. 맞지? 오늘 밤에 술을 마시면 되잖아. 주말에 영화 보러 가면 되고, 맞죠? 다음 달부터 토익 공부를 시작하면 돼. 자, 한꺼번에 기억해. Want to, need to, have to, wish to, would like to. 한번 바꿔봐. To 이야기를. 어, 원하다, to 이하 하고 싶어 하다. 맞지? 나는 need로 설명할게. need to. 어, 내가 토익 공부할 필요성을 느낀다. 근데 혼자 하면 재미없으니까 친구를 끌어들일게. 야, 친구야, 우리 다음 달부터 토익 공부 같이 하자. 어차피 어, 취업할 때 토익 점수 있어야 되고 또 입사하고 나서 인사고과나 승진에 토익이 반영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어차피 토익 점수 있어야 되니까 이번에 나랑 같이 공부하자. 아, 근데 그 상남동에 가면은 SUMMiT 토익 어학원이라는 토익 학원이 있대. 거기 가면 어, 김진영 쌤이라고 있는데 어, 그 쌤 수업 들으면 수업 시간에 가만히 앉아 있어도 알스에서 백 점 이상 오는데 어, 그 쌤 수업 들어가자. 아, 예, 예문이야, 예문. 맞지? 공, 공부하자 그런 거야. 맞지? 짜증내지 마. 자, 방금 친구가 Propose to do. Offer to do. 방금 친구가 토익 공부하자고 제안했다. 토익 학원 다니자고 제의했어. 어, 거기에 대한 친구의 반응은 둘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는 그래, 좋아. 같이 하자. Agree to do. 어, 친구가 토익 학원 다닐 걸 동의해. 자, 동의하는 순간 세 개 한꺼번에 기억해. Decide to do, determine to do, choose to do. 어, 토익 학원 다니기로 선택한다. 토익 공부를 하기로 결심해. 자, 결심하는 순간 plan to do. 어, 토익 학원 다닐 계획이 세워져. 어, 계획을 세웠으면 tend는 어, 이렇게 한쪽으로 기우는 거, 한쪽으로 쏠리는 게 tend. In은 어, 사람 마음속에, 사람 마음 안에. 자, 있는 그대로 직역해 볼게. Tend to do. 여러분, 한국말 바꿔봐. Tend to do. 어, 미래에 동사하는 쪽으로 기울다. 직역하면은 tend to do. 어, to 뒤에 동사하는 쪽으로 기울어. 그걸 조금만 더 의역해봐. To 이하하는 경향이 있다. To 이하 하기 마련이다. 뭐 to 이하 할 것 같다. 맞지? 여러분, 거기다가 in을 붙여봐. 여러분, in은 그냥 사람 마음속에, 사람 마음 안에. 그러면 in, tend, to do. 어, 사람 마음속에 to 뒤에 동사하는 쪽으로 사람 마음이 기울어. 그 조금만 더 의역해. To 이하 할 의지, 의도, 작정. 뭔지 알겠어? Intend to do. To 뒤에 동사하려고 의도하다. To 뒤에 동사하려고 작정하다. 어, 그게 마음에 내키는 거야. 맞지? 여러분, 이건 알잖아. Expect to do. 무슨 말이야? Expect to do. 어, 미래에 to 뒤에 붙어있는 동사 하려고 기대하다. 미래에 to 뒤에 붙어있는 동사할 걸 기대하다. 예상하다. 자, 생각해봐. 처음에는 나 혼자 토익 공부할 필요성을 느꼈다. 근데 혼자 하면 재미없으니까 친구한테 같이 하자고 제안했잖아. 그래서 친구가 토익 학원 다닐 거에 동의했어. 어, 동의하는 순간 토익 학원 다니기로 결심한 거야. 토익 공부하기로 결심했잖아. 그래서 다음 달부터 토익 학원 다닐 계획을 세웠어. 어, 계획을 세웠으면 이제 토익 공부할 마음이 내켜야 돼요. 실제로 토익을 공부할 의지, 의도, 작정을 해야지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토익 공부할 걸 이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 토익 공부할 걸 예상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작정하고 우리 학원 데스크에 와서 수강 등록하고 강의실에 들어왔어. 이제 여러분들 모습이야. 자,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우리 스파르타반은 목표 점수가 몇 점이야? 칠백. 한 달만 공부해서 칠백을 넘긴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이번 한 달간 나랑 같이 공부해서 칠백이라는 목표 점수가 달성이 되게끔 Try to do, strive to do, struggle to do, aim to do, attempt to do. 스파르타 한 달 반 들으면서 칠백이라는 목표 점수가 달성되게끔 노력을 해야 돼. 맞죠? 시도를 해야 된다. 어, 목표 점수가 달성되게끔 뭐 애를 써야 됩니다. 고군분투를 해줘야 돼. 어, 뭔지 알겠지? 전부 다 to 뒤에 동사하려고 노력하다. to 뒤에 동사하려고 시도하다. to 뒤에 동사하려고 애쓰다. 뭐 to 뒤에 동사하려고 고군분투하다. 뭐 애써서 to 이하 하려고 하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단계예요. 내 말 하고 있죠. 여러분들은 지금 어, 여러분들 필요한 목표 점수가 달성되게끔 어, 노력을 하고 있어야 돼. 애를 쓰고 있어야 되잖아. 맞지? 근데 그 노력의 결과는 둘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 자, 남학생들은 자기를 대입해서 들어봐. 자기 얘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여러분, 그런 친구도 있지. 나는 어, 중학생 때부터 가장 싫어하는 과목 영어. 나는 영어라면 꼴도 보기 싫어요. 완전 영어랑 막 등, 등지고 담쌓고 지내다가 뭐 수능 영어 어떻게 어떻게 준비해서 꿀지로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대학교 일 학년이다. 대학교 일 학년 어떻게 보내? 뭐 아무 생각 없어요. 맞죠? 맨날 친구들하고 그냥 맨날 어, 어울려 다니면서 맨날 막 술 퍼마시고 막 돌아다니다가 일 학년 마치고 이제 군대 간다. 군대 가서 이제 어, 이 년간 자기 머릿속에 에이비씨디 알파벳만 남고 모든 게 사라지게끔 완벽, 완벽하게 포맷시켜서 돌아와. 그래서 초기화, 초기화시켜서 돌아옵니다. 그래서 어, 완전히 초기화시킨 다음에 이제 어, 이 학년 복학해서 자, 이 학년, 삼 학년 어떻게 보내? 또 아무 생각 없어요. 막 친구들하고 막 어울려서 막 흥청망청 막 술 마시고 놀다가 사 학년이 됐다. 취업하려니까 토익이라는 시험의 점수가 필요해. 근데 나는 고등학교 때 수능 영어 공부한 이래로 영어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한 사, 오 년간 영어를 손도 안 댔단 말이야. 그러다가 갑자기 토익이라는 시험의 점수가 필요해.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여러분 우리 학원에 초급반 수업을 들어오면은 못 알아듣는 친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 이런 수업을 못 따라가는 친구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불가피하게 우리 학원에는 초급 밑에 왕기초 토익이라는 수업이 있어. 왕기초 토익. 거기는 이제 어, 머릿속에 에이비씨디 알파벳만 남고 모든 게 사라진 이렇게 어, 초기화시켜서 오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애들 모아놓고 하는 수업이야. 그래서 어, 왕기초 두 달 수업 듣고 뭐 초급, 초급반도 이렇게 공부하거든. 초급 두 달 공부하고 뭐 중급 두 달, 뭐 실전 두 달 그렇게 해서 우리 학원은 막 한 육 개월, 팔 개월 그렇게 주구장창 다녔다. 근데 어, 그렇게 막 육 개월, 팔 개월 동안 토익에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해도 안 된 놈 안 돼. 페일. 어, 미안해. 희망을 주지 못해서. 여러분, fail to do. 직역해봐. fail to do. 어, to 뒤에 동사하는 걸 실패하다. 의역하면은 to 뒤에 동사를 하지 못하다. 결국 어, 그렇게 막 학원을 주구장창 막 육 개월, 칠 개월 다녔는데 육백 점밖에 안 나와요.
막 칠백도 안 넘는 그런 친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처음부터 백지 상태로 시작한 친구들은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사람도 안, 안 되는 사람도 안 된다. Fail to do, 어, to 뒤에 동사하는 걸 실패하다, 하지 못하다. 근데 반대로 생각해봐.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지만 여러분, 내가 팔백 점까지는 개런티한다. 아무리 자기가 영어를 더럽게 못해도 팔백까지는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막 특히나 공대생들, 막 뭐 토목공학과 애들이나 막 기계공학과 어쨌든 공대생들 중에 영어랑 전혀 거리가 먼, 그 인문계통하고 전혀 거리가 먼 그런 친구들도 나랑 진짜 한 육 개월 투자하면 팔백은 가능해요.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투자하면은 한 팔백까지 가능하단 말이야. 근데 그 팔백이라는 점수가 어떻게 만들어져? 토익 시험 몇 번 쳐야 돼? 한, 한 일곱, 일곱 번 치는 거야. 어, 심하면 한 열 번 쳐야 돼. 그러니까 그 한 일곱 번, 열 번 성적표 뽑아보면 그 내역이 어떻게 돼 있어? 처음에 막 오백삼십, 오백팔십, 뭐 육백이십, 뭐 육백구십오. 그 다음에 이제 칠백은 이제 간신히 넘긴다. 막 칠백십오 점, 칠백오십, 뭐 칠백팔십. 그러다가 갑자기 팔백삼십오 점 그렇게 나와. 그러면 그 팔백삼십오 점이라는 점수를 만들기 위해서 토익을 한, 한 일곱, 여덟 번 연달아 치는 거야. 내 말 지미하고 있지. 그러면 그 친구는 방금 팔백 점을 어떻게 넘겼어? Manage to do. 무슨 말이야? Manage to do. 어, 겨우겨우 to 뒤에 동사를 해내다. 간신히, 간신히 to 뒤에 동사 해내다. 그러니까 어, 쉽게 해낸 게 아니고 정말 어렵게 해낸 거 있잖아. 그걸 어, manage to do. 뭐 그- 그럭저럭 겨우겨우 간신히 어, to 뒤에 동사를 해내다. 내 말 지금 하고 있지. 그러니까 어, 목표 점수가 달성되는 사람도 있고 어, 목표 점수 달성에 실패하는 사람도 있잖아. 자, 지금부터는 노력과 상관이 없는 시간과 돈 문제를 얘기할게. 여러분, 시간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 어떤 사람들? 여러분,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졸업하고 토익 학원에 오는 사람들이 잘 이해가 안 가요. 사 학년 겨울방학 때 토익 학원에 온다. 나는 이게 좀 이해가 안 간다. 그럼 도대체 일 학년부터 사 학년 때까지 도대체 뭘 한 거야? 맞아요? 졸업반인데 와요. 다, 다음 달에 졸업인데 지금 학원에 온다. 지금, 지금, 지금 하는 사람도 있죠. 어쨌든 난 그런 사람들이 좀 이해가 안 가거든. 어쨌든 그러면 그 친구들은 어, 그래놓고 또 한, 한다는 말이 당장 삼월 달에 자기가 원서를 쓰겠대요. 지금 일월인데. 그리고 토익 점수가 당장 필요하대요. 맞죠? 그런 친구들은 rush to do 해야 돼. 그다음에 러시아워, 러시아워가 뭐야? 러시아워. 출퇴근 시간을 러시아워라 하거든. 그 러쉬가 뭐 하는 거야? 돌진하다. 그러면 러시아워. 어, 출근 시간 지각하지 않게끔, 맞죠? 돌진해서 막 빨리 가는 시간을 러시아워라 하잖아. 출퇴근 시간. 그러면 rush to do. 한국말 바꿔봐.
어, 서둘러서 to 뒤에 동사하다. 급하게, 빨리빨리, 맞지? to 뒤에 동사하는 것을 서두르다, 재촉하다. 이해가지? 자, 시간 얘기를 했어. 자, 이제 돈 얘기하자. 어, 노력의 여부에 상관없이 돈이 결부되는 게 있습니다. Afford to do. 내가 대학생으로 돌아가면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토익에 한 이백만 원 투자할 거다. 내가 대학생으로 돌아가면. 자, 이백만 원 어떻게 투자할까? 일단 토익 응시료에 백만 원 투자해요. 토익 응시료가 사만 몇천 원이잖아. 그러면은 어, 한 스무 번 치면 되겠죠. 내 말 지금 하고 있어. 토익을 한 스무 번 치는 거예요. 토익 어제 열 번 이상, 열 번 이상 토익 응시료에 투자, 투자합니다. 그래서 토익 응시료를 한 백만 원 쏟아붓고 학원비랑 교재비랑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을 나머지 한 백만 원 투자하는 거예요. 대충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지? 그러니까 어쨌든 뭐 학원 한 두 달 정도 다니는 어, 수강료랑 뭐 교재값이랑 그 다음에 토익 응시료 그렇게 해서 한 이백만 원을 투자하면은 내가 아무리 돌대가리라도 팔백 원 넘을 거예요. 아무리 똥멍청이라도 그렇게 하면 팔백 원 넘을 거예요. 맞죠? 토익 한 열대 번 치고 학원 한 두 달 다니고, 맞지? 여러분 물론 그게 가능한 전제 조건은 이백만 원이 있어야 돼. 맞지? 여러분 생각해봐. 어, 바로 영작해. 그는 자동차를 살 경제적 여유가 없다. 영작해. 어, 그는 경제적 여유가 없어. He cannot 붙여. He cannot afford to buy a car. 이해했어? He cannot afford to buy a car. 그럼 다시 afford to do. to 이하할 돈이 있다. to 이하할 경제적 여유가 있다. 이해했어? 그래서 어, 돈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게 있고 시간이 없어서 급하게 해야 되는 게 있잖아. 지금 내가 시간하고 돈을 결부해서 얘기한 거야. 어, 이건 노력과 상관없는, 맞죠? 다른 물리적인 조건에 대한 얘기입니다. 시간이 없으면 서둘러서 해야 되고 어쨌든 뭔가 할 때 그 부대 비용이 발생하잖아. 어, 돈을 감당할 수 있어야 돼. 자, 다시 여기로 돌아갈게. 친구야, 우리 다음 달부터 토익 공부 같이 하자. 거기에 대한 친구의 반응. 어, 나는 학교 졸업하면 공사판 가서 평생 삽질할 거거든. 너나 토익해라. 답은 refuse to do, decline to do. 한국말 바꿔봐. 어, 토익 학원 다닐 걸 거절해. 토익 공부할 거 거절한다. 여러분, hesitate 뭐 하는 거야? hesitate. 맞죠? 주저하다, 망설이다. 어, 토익 학원 다닐 걸 주저해. 토익 공부할 걸 망설인다. 노가다 하는데 토익은 필요 없어. 삽질하는데 토익 필요 없잖아. 그래서 걔는 어, 토익 학원 다닐 거 거절하고 토익 공부할 걸 망설인다. 근데 잘 봐. 그 거절하거나 망설이는 친구한테 야, 그래도 대학 나와서 제대로 취업하려면 토익 점수 있어야 돼. 토익 공부해야 된다. Claim to do. 어, 친구가 토익 공부를 해야 된다고 주장해. Claim to do. 거기에 대한 친구의 반응. 어, 그래, 좋아. 그럼 한번 해보자. Promise to do. 어, 토익 공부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내.
다시 정리해보자. 어, 처음에 친구와 토익 공부하자고 제안했어. 어, 그 제안에 거절할 수 있잖아. 주저하거나 망설일 수 있단 말이야. 그 거절하거나 망설이는 친구한테 어, 다시 한번 토익 공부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어, 그 주장에 설득당해서 어, 토익 공부하겠다는 약속까지 받아냈어. 끝났어. 이제 정리할게. 처음에는 어, 지가 원하는 거, 필요로 하는 거, 희망하고 소망하는 거, 좋아라 하는 것을 어, 지 혼자 하려고 합니다. 어, want to, need to, hope to, wish to, would like to. 근데 혼자 하면 재미없으니까 친구를 끌어들여. Propose to do, offer to do. 친구한테 같이 하자고 제안한다. 그 제안에 친구가 동의합니다. Agree to do. 어, 동의하는 순간 decide to do, determine to do, choose to do. 어, 그렇게 하기로 결정한 거야. 어, 결심했으면 plan to do. 어, 그렇게 할 계획이 세워졌잖아. 계획을 세웠으면 plan to do, intend to do. 어, 그게 마음에 내켜야 돼. 맞죠? 작정을 해야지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어, 그렇게 할 거를 expect to do. 기대하게 됩니다. 예상을 하게 돼. 그래서 실제로 할 때는 try to do, strive to do, struggle to do, aim to do, attempt to do. 어, 그 목표가 달성되게끔 노력을 해야 돼. 그 목표가 달성되게끔 시도하고 애를 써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단계야. 노력하는 단계죠. 근데 그 노력의 결과는 둘 중 하나. 첫 번째, manage to do. 어, 겨우겨우 간신히 칠백 넘기고 팔백 넘기고, 맞죠? 어떻게 어떻게 목표 점수가 달성되는 친구도 있고, 반대로 fail to do. 아무리 해도 안 되는 놈 안 돼요. 맞죠? 실패하는 친구도 있겠죠. 자, 이제 노력의 여부랑 상관없이 시간하고 돈이 개입되는 문제가 있어. 일단 돈이 있어야 돼요. 맞죠? 학원 수강료랑 교재값이랑 토익 응시료가 있어야 됩니다. Afford to do. 어, 토익 공부할 뭔가 경제적 여유가 있어야 되잖아. Afford to do. 어, 그리고 시간이 없으면 또 서둘러야 되고, 맞죠? Rush to do. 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친구 제안에 꼭 동의하라는 법은 없지. 어, 친구 제안에 refuse to do, decline to do. 어, 친구 제안에 거절할 수 있다. Hesitate to do. 어, 친구 제안에 망설이거나 주저할 수 있잖아. 그 거절하거나 망설이는 친구한테 claim to do. 어, 토익 공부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어, 그 주장에 설득당해서 promise to do. 어, 토익 공부하겠다는 약속까지 받아냈어. 하, 나는 나는 최, 최선을 다했어. 최선을 다했다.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지어낸다고 얼마나 시끄러운 줄 알아? 자, 이제 결론은 여러분, 우리 중학교 때 이거 어떻게 배웠어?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타동사라고 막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외우라고 했잖아. 자, 나도 결론은 똑같아. 다 외워. 맞죠? 결론 다 외워야 돼. 자, 이게 머릿속에 들어가면 어떤 도움 받을 수 있어? 여러분, 제일 처음에 내가 문제 출제해 놓은 거 봐봐. 어, to부정사 앞에 빈칸 치고 에이비씨디 동사 네 개. 맞죠? 여러분들은 해석상 적절한 동사를 찾으려고 노력하는데 이게 해석 문제가 아니고 아마 일, 일 초짜리 문제일걸.
어차피 에이비씨디 보기를 보면 칠판에 써준 동사 중에 하나밖에 없어. 걔를 일 초만 찍는 문제야. 내 말 알아듣고 있어. 다시 한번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 넣기 문제는 해석 문제가 아니다. 해석상 적절한 동사를 찾는 미친 짓을 하지 말고 일 초 만에 정답 찍자. 자, 저걸 머릿속에 고스란히 집어넣고 십사 페이지 출제 유형 삼 열여섯 문제 다 풀어. 십사 페이지입니다. 출제 유형 삼 다 풀어봐. 뭐 해석하려고 애쓸 필요 없죠. 그냥 일 초 만에 정답 다 찾아봐.